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안입니다. 예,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 어, 자비사 주지 스님이고요. 여기 라오스에는요, 라오스 정부의 비준을 얻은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원장이에요. 저희 센터에서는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음식물 나눠주고 있고요. 또 한국의 산업인력공단에 사천오백만 티오를 줬는데요. 한국어 시험에 합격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한국어 학원비가 백오십 불인데요. 이 나라 한 달 봉급이 백 불이에요. 그래서 학원을 못 가니까 무료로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어, 제가 엄청 맛있는 거 소개해 주려고. 이게요, 예, 한국어로 말하면요, 콩물요? 콩물이에요. 근데 이 나라에서는 예, 이렇게 꿀을 줘요. 꿀을요. 이거 하나 이제 두 개 합쳐서 예, 만 이천 킵인데요. 만 킵이 칠백 원이에요. 이게 팔백사십 원인데 정말 맛있어요. 어, 여기가 날씨가 엄청 더워요. 예, 그래서 이제 저는요, 하루에 예, 두 개를 먹고 있어요. 두 개를 먹으면요, 굉장히 배불러요. 예, 그래서 이제 라오스에 오시면요, 이게 뭔가 모를 거예요. 왜 그냥 포장을요. 어, 지금 오늘 삼십이 도예요, 여기가요. 엄청 더웠어요, 오늘요. 그래서 이제 어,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왔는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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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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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예, 아, 예, 저기 분리하는데, 저, 예, 지금 정신 없어요. 여기 지금, 예, 여기가 저기라 그래요. 어, 얘 애기 왔네. 애기 하나 사줘야지. 경찰 없을 때. 아가, 어, 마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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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기가, 얘가, 마마, 일로 와봐. 어, 어. 이거, 십, 십. 어, 응, 십. 제가 꿀물 열 개 다 샀어요. 아니, 이렇게. 오케이? 아, no, no, no. 십, 십, 십. 어, 십, 십.
십, 십. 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열 개 다 산다고도. 십! 십! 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어.
Lấy mười nghìn.
피바.
Ờ, lấy mười cái.
피바. <laughs> 빨리 또. 어. 비바가 바보라 뜻이야. 빨리 줘. 또. 음. 예, 라오스 오시면요, 꼭 이거 사잡어요. 어, 어. 예. 제가 열 개 다 사가요. 왜냐면 낮에요, 더워서 못 나오겠어요, 여기요.
Các hùng là.
음. 아, 왜, 왜, 왜? 빼? 어. 아, 좋아.
À,
십, 십. 어. 왜? 여기다. 어. 예, 너, 네, 괜찮습니다.
어, 뭐 맞아.
예. 아, 노, 노, 노. 가. 예.
Thế là là ship rồi.
아, 예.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아, 라오스 오시면, 예, 잠깐요. 아, 제가 열 개를 다 샀더니 주인이 또 밑에, 라오스에 오면요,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요. 야, 또 이거요. 이거 맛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맛있다고 한 건 삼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있어서 말하니까요. 어, 꼭 참고하세요. 자, 보세요. 제가 어디를 가도 물건을 사잖아요. 그럼 이렇게 손님이 와요. 그 사람들이 저를 엄청 좋아해요. 자, 보세요. 아까 이 아가씨가, 예, 손님이 아무도 없어서 제가 힘내라고 샀는데요. 벌써 손님이 세 명이 왔어요. 예, 그래서 제가 한국에 가면요, 식당들이 좋아요. 왜냐면 파리 날리다가 제가 식당에 가면 많이, 그건요, 이제 제가 기운이 좋기 때문에 사람을 불러드리겠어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저는 이제, 어, 지금 다리에 그 목 너무나 힘든 일을 많이 해가지고 아프리카 돕는다고요. 어, 목 디스크하고 척추 협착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못 있어요. 지금 제가 나이가 예순셋인데 육십삼 년 오월 삼일이요. 예, 이렇게 이제, 어, 죽을 날이 얼마 안 남겼기 때문에 죽을 때 후회 않고 가려고 이렇게 봉사활동하고 있어요. 하루에 진통제 아침 저녁 네 알씩 먹으면서. 그러니까 제발 저한테 악플 좀 달지 마세요. 제가 자살하면 좋겠어요? 이 삼십이 도 가는데 이 사람들 다 누가 도와주려고요?
예, 요리사들 매일 음료수 누가 사다 줄 거예요? 당신이 사다 줄 거예요? 악플 달지 마세요. 존말로 할 때. 다 캡처했으니까 한국에 가면 바로 형사고발할 거니까 각오하고요. 글을 쓸 때는 각오를 하란 말이에요. 내가 이게 감옥에 갈 건가 안 갈까 무작정 질러대고 감옥 가서 합의 받으려고. 저 합의 절대 안 봐줘요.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약한데요. 저를 짓밟는 사람은요, 저를 죽이고 살리는 열쇠가 있어요. 전 타협 안 해요. 절대 합의 안 해줍니다. 악플. 예, 명심하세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뭔 일 있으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그 카톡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생년생시하고요, 이름을 주면 구십오 퍼센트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